나는 최근 ZenMEV라는 암호화폐 프로젝트에 500만원을 투자했다. MEV 자동화 수익 스마트 알고리즘이라는 설명에 믿음이 갔다. 프로젝트는 기술적으로 정교해 보였고 커뮤니티도 활발했다. 하지만 며칠 뒤 ZenMEV의 공식 사이트가 사라졌다. X9 트위터, 텔레그램, 공식 사이트까지 모든 채널이 동시에 폐쇄됐다. 나는 내 자산을 회수하지 못했고 500만원 그대로 증발했다. 그제서야 알았다. 이건 rugpull이었다. Rug pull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반복되는 사기 방식이다. 개발자가 토큰을 만들고 초기 투자금을 유치한 뒤 유동성을 회수하거나 스마트 계약을 조작하고 사라지는 구조다. 과거에도 rug pull은 존재했다. 스퀴드 게임 토큰은 유명 드라마 이름을 빌려 투자자를 모았고 토큰을 판매하지 못하게 만든 뒤 개발자가 약 330만 달러를 들고 사라졌다. 어누비스 다오는 탈중앙화 플랫폼을 가장했지만 출시 하루 만에 수천만 달러의 유동성을 빼내고 채널을 폐쇄했다. 미어캣 파이낸스는 스마트 계약을 교체해 바이낸스 체인에서 3천만 달러 이상을 인출한 뒤 사라졌다. 이들과 ZenMEV의 차이는 명확하다. 과거의 rug pull은 대체로 감성적 투자 심리를 이용해 신뢰를 조작했다면 ZenMEV는 기술을 앞세워 투자자의 분석 본능을 마비시켰다. ZenMEV는 스마트 계약 내부에 freeze authority, 즉 자산 동결 권한을 설정해 사용자의 자산을 개발자가 통제할 수 있게 만들었다. 또한 출금 시 가짜 가스비를 요구하는 코드를 심어 출금 시도를 기술적으로 차단했다. 겉으로는 정당한 기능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설계된 탈취 장치였다. 이것이 바로 구조적 사기, 즉 기술로 위장된 rug pull이다. 나는 그 사실을 사이트가 사라진 뒤에 알게 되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이라도 우리가 rug pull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 Rug pull은 예고 없이 오지만 사전에 확인할 수 있는 징후도 분명 존재한다. 첫째, 개발자의 신원이 익명일 경우 조심해야 한다. 익명 프로젝트는 책임 추적이 불가능하다. 둘째, 스마트 계약 감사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외부 보안 업체에 의해 감사를 받았는지, 보고서가 공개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라. 셋째, 출금 제한 코드가 존재하는지 분석해야 한다. 솔라나나 이더리움 기반 프로젝트의 경우 freeze authority, 블랙리스트, admin 권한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다. 감지 툴이나 스캐너를 활용하면 일반인도 접근이 가능하다. 넷째, 비정상적으로 높은 수익률은 의심해야 한다. APR 1000%, 1일 수익 10% 같은 조건은 지속 불가능하며 rugpull 사기의 전형적인 유인책이다. 마지막으로 공식 채널이 폐쇄되거나 운영자가 침묵한다면 즉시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야 한다. 정보의 단절은 rug pull의 시작이다.
그리고 만약 피해를 입었다면 다음과 같은 대처가 필요하다. 첫째, 피해 증거를 확보하라. Transaction hash, snapshot, 지갑 주소, 당시 대화 내용 등을 저장해둬야 한다. 둘째, 해당 프로젝트가 배포된 체인에 리포트를 제출하라. 솔라나, 이더리움, BSC 등 주요 체인에는 보안 사고를 접수받는 채널이 있다. 셋째, 전문 커뮤니티에 공유해 다른 피해자를 찾고 연대하라. 정보 공유와 피해자 수 증가 여부는 플랫폼 대응에 영향을 준다. 넷째, 법률 자문을 고려하라. 금융 범죄에 특화된 변호사나 블록체인 전문 단체에 연락하면 대응 방안을 찾을 수 있다. 나는 500만 원을 잃었다. 하지만 당신은 잃지 않기를 바란다. ZenMEV는 rug pull이 진화했음을 보여준 사례다. 기술로 포장되고 코드로 위장된 사기였다. 하지만 우리가 기술을 이해하고 구조를 분석한다면 이런 피해는 막을 수 있다. 이제는 그냥 믿지 말고 직접 확인하라. 그게 유일한 생존 방법이다.